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꽃남자 이십오입니다. 오늘은 아이티 관리자가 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 그 두 번째 시리즈 제안서 작성 중에 그 마지막 부분인 사업관리 부분과 지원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컨텐츠를 앞에서부터 보지 않는 분은 앞장에 제안에 관련된 그 기초적인 내용과 제안서를 쓰는 그 앞단 순서가 있으니까 그 자료부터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그 아이티 사업관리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저희가 아까 앞에 잠깐만 되돌아보면 아, 이 프로젝트가 필요한 개요에 대해서 제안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니까 이걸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겠습니다 까지의 이야기가 나온 다음 단계거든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에는 자, 이렇게 일을 할 텐데 실제로 우리가 업무적으로는 이 사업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적어놓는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는 네 개 정도로 보통은 나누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단 이 가장 앞에 부분에 이 어떠한 방법론을 써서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알에프피나 이런 요구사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이런 방법론을 써서 이 내용들을 잘 관리하겠습니다 라고 하기도 하는데, 실제 그 방법론보다는 내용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현재 그 이 프로젝트를 수행할 조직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며, 이 조직이 프로젝트를 어떠한 일정 계획으로 진행을 할 것이며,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보고 단계를 거치면서 프로젝트가 잘, 어, 수행되도록 할 것인지, 그리고 실제 개발하는 품질이 어떻게 해야지, 어, 좀 더 그 확실한 보증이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관리 방법론을 서두에 그 나타내라고 하는 RFP 같은 경우, 알에프피가 있는 경우에는 그런 내용을 정리하시면 되고, 또 요 순서는 사실 정해진 건 아니에요. 이 내용이 들어가야 되니까 알에프피에 이러한 순서대로 하세요라고 하면 그 순서를 맞추면 되는 거고, 순서가 별따로 없다라고 하면 본인이 이 문서를 작성하면서 사람마다 약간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저는 일정 계획을 먼저 세우고 거기에 대한 조직을 구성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바꾸는 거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조직이 어떻게 구성되고 그 조직이 하는 일이 뭔지에 대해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조직이 어떠한 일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논리로 푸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작성을 하는 것뿐이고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알에프피에 요구된 내용의 목차를 확인하고 그 목차를 우선순위로 따라가되, 혹시라도 그 내용이 없는 경우는 본인이 논리적으로 풀기 좋은 방식으로 향후에 발표할 것까지 아니면 고객들한테 설명할 것까지 고려를 한다면 본인의 논리의 흐름에 따라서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수행 조직은 어떻게 작성을 하냐면요. 일단 프로젝트를 수행할 조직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도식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저는 수행 조직도를 앞단에 이렇게 추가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 내용은 조금만 제가 예, 짚어주고 간다면, 자, 고객사가 있는데 이제 보통 프로젝트를 할 때는 고객사 쪽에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예를 들어서 부장급, 이사급, 임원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 프로젝트를 발주하는 책임을 지는 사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그 업무를 수행할 티에프티 부서가 있습니다. 그, 예, 제 다른 자료에 티에프티가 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현재 현업 업무, 현업이라 표현하는 거는 실제 그 업무를 하는 회사의 직원들 몇 명을 뽑아가지고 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수행하는 걸 티에프티라고 하는데, 이러한 티에프티와 그 다음에 이제 요 그 팀들이 각각의 자기 회사에서 뭔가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그러면 그 시스템 담당, 업무 담당자들한테 요청을 해야 되니까 그 유관 허-, 그 업무 부서의 담당자들, 이런 식으로 고객사 팀이 구성되고요. 이러한 고객사의 팀과 함께 실제 이제 내가 들어가서 할 때는 우리 회사에서 프로젝트 관리자 피엠은, 어, 누가 들어갈 피엠이 있을 것이며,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팀으로는 분석 설계라는 팀과 개발팀과 뭐 서버를 구축하는 하드웨어 팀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든지, 또 이걸 보증하는 그 서포트 팀이 있다든지, 이러한 팀 구성을 보통 이렇게 앞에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팀 구성을 보고, 아, 우리 프로젝트를 하는데 이런 이런 멤버들이 이러한 조직 구조로 하는구나 라고 하고, 그 다음 장에는 이제 수행 조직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이 부서는 어떠한 업무를 하면서 이 사람은 뭘 할 건데 얘네들은 또 어떠한 업무를 할 거야 라고 이걸 정리를 해요. 그래서 그 문서를 보면, 아, 나중에 이 내가 지금 보면서 분석 설계팀이 뭐 하는 애들이지 보니까, 아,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요구사항을 분석해가지고 업무에 필요한 화면들을 만들어내는 분석을 하는 팀이구나, 막 이런 식의 내용들을 알 수 있게 수행 조직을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투입되는 조직이 실제로 이제, 어, 몇 멤버스 정도의 일을 할지, 그러니까 얼마만큼의 일을 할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공수도 지금 작성을 하게 되고요. 요걸 뭐 뒤로 빼서 비용 부분을 별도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앞단에 이렇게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직이 이제 구성되는 거에 대한 설명이 끝나면, 자, 우리는 이제 이러한 조직 가지고 추진 일정 계획을 세워서 갈 텐데 어떠한 일정으로 갈 거냐면, 자, 그 이 추진 일정 부분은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시스템을 설치하고, 아, 그 구축하고 솔루션 설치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 한 오 개월 정도의 프로젝트가 발생을 하고요. 그 프로젝트에 따라서 관리 쪽에서는 이 첫 달은 무슨 착수보고와 계획을 할 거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구축하는 데서는 시스템을 요구사항 분석을 하고 서버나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하고 나서 전, 그 실제 시스템 구축하기 위한 프로그램 개발을 언제 하고 막 이런 내용들, 이러한 디테일들을 일정에 표시해 놓으면 고객이 이걸 보면서 아, 저 팀이 이러한 업무 구분으로 해가지고 자, 시작하고 몇 개월 동안은 아, 분석을 할 거니까 이런 업무를 하고, 그럼 우리 오프는 그 사 개월 뭐 오 개월 좀 있다가 하고 안정화 기간은 이 주 정도 갖는구나, 이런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게 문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각 단계에 그 진행하는 업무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아까 그게 이제 전체 그 단계를 summary한 거라 그러면 그 단계에 나와 있는 내용 하나하나가 고객의 눈에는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보통 그 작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러한 디테일 내용 안 나오고 그 표 하나의 설명을 끝내는 경우도 있고요. 프로젝트가 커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프로젝트 규모가 클수록 제안서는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양이 많아지는데, 그 양에서 디테일을 표현할 때는 이제 각 단계별로 어떤 거를 하는지에 대한 디테일들을 적어주면 전체 날짜를 보고 이 기간에 이런 일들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상세하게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은 이러한 문서를 만들 때 추진 일정 이 부분은 이 프로젝트에 딱 맞게 만드는 거고, 요런 내용들은 사실 그 거의 변함이 없는 내용들이니까 우리 회사에서 제안서를 써본 적이 있거나 가지고 있다, 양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내용들을 참조해서 쓰면 되는데, 중간중간 뭔가 이 프로젝트에 맞춰서 내용을 써야 될 게 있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수정해서 집어내야 되고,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프로젝트는 어, 그, 이 특히 제안서 같은 경우는요, 사실 기존 양식이라든지 주변에 돌아다니는 기본적인 폼들을 가져와서 카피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쓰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근데 페이지 하나하나를 쓰더라도 그 내가 카피해서 붙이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기초자료 회사가 있는 걸 참조하는 내용을 하더라도 이 문서를 써서 내가 쓰는 문서가 되는 순간 그 내용이 뭔지에 대한 이해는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 이해를 하지 않고 나중에 제안을 했는데 정말 내가 생각지 못한 문구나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 그게 나중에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주의는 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자, 이러한 조직이 이러한 일정대로 진행을 할 때 우리는 시스템, 그 진행을 위한 이러한 보고와 관리 절차를 갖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자, 정규적으로 이러한 보고 단계를 갖고 비정규적으로는 이러한 단계를 갖고 그 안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제 정규 보고, 비정규 보고는 문제가 생기면 발생하는 보고라든지 특별한 수시 보고니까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 건데, 기본적으로는 프로젝트라면 보게, 보고가 두 단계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반복되는 보고가 있고요, 일회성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순서를 그대로 말씀드리면, 일회성 보고는 이제 반복되는 보고가 뭐냐면 매일 일보고, 그 다음에 주간 보고, 월간 보고. 그럼 일보고라는 건 단위가 작잖아요. 매일매일 보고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내부적으로 팀이 업무를 하면서 오늘 할 일에 대한 간단한 뭐 조회 형태의 보고 이런 것들이고요. 주간 보고는 이제 고객의 티에프티가 아까 구성됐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업무 분석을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게 있고요. 이걸 진행하다 보니까 이런 협조가 필요해요. 막 이런 내용들을 공유하기 위한 주간 단위의 보고를 고객, 그 아까 말한 총괄 팀장과 피엠이 같이 참석한 자리에서 보고를 보통 하고요. 월간 보고는 그 구조에서 그대로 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 상위 그 의견 의사결정이 필요한 사람들이 중간중간 보고를 받기 위해서 하기도 하는데, 저는 프로젝트 하면서 월간 보고는 별로 안 하고 내부 이제 팀은 일간 보고, 그 다음에 고객 쪽이랑은 주간 보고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있을 때는 이제 일회성 보고 형태로 진행을 했고요. 이게 착수 보고, 중간 보고, 완료 보고인데 뭐냐면 요거는 제가 프로젝트 관리하는 그 내용이 제 컨텐츠가 있잖아요. 그걸 보시면 상세하게 적어놨는데, 착수는 프로젝트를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은 우리가 시작한 프로젝트를 현재 이렇게 하고 있고요. 완료 보고는 마지막에 우리가 이걸 다 구축했는데 이렇게 구축했습니다 라는 내용을 보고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고의 절차를 잘 해야지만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각 보고에 대해서 이 보고 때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협의를 하거나 보고를 할 텐데 요건 시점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자료들은 뭔지 이런 내용들을 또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품질 보증 부분은 이제 품질을 보증하기 위해서 우리 나름의 우리는 개발자들한테 이런 작업 가이드를 줍니다. 우리가 테스트할 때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형상관리를 이렇게 하고 배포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 불순한 내용들이 들어가지 않고 좋은 퀄리티의 프로그램 소스와 산출물들과 뭐가 나올 수 있게 관리를 합니다 라는 내용들을 안에다 넣으면 되고요. 사실 이건 형식적인 양식들이 많이 있어서 그 양식을 보고 좀 카피해서 쓰시는 게 많은 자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목차에는 안 넣었지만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안 넣는 경우도 있고요. 고객사에서 필수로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참여 이력에 대한 상세 이력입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프로젝트를 하는데 팀 구성이 한 삼십 명이 됐어요. 이 프로젝트를 하려면 삼십 명이 있어야 돼. 그러면 삼십 명이 어떻게 아까 조직 구조에 나왔던 사람들을 이제 누가 누가 들어올지에 대한 내용들을 다 이력을 적게 해요. 그러면 보면은 이 사람이 그 무슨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어느 대학교를 나왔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무슨 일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디테일하게 적게 되고요. 여기에서 하나 주의할 건 피, 그 이제 프로젝트를 우리가 제안을 하는 단계는 수주한 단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는요, 사실 이 인원에 대해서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픽스를 할 수가 없어요. 개발자들이 아직 하는 게 확정이 안 되는데 너 이거 할지도 모르니까 다른 일 하지 말고 여기 있어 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보통은 프로젝트 피엠은 미리 선정을 해둡니다. 그 제안 단계에서. 그래가지고 피엠하고 주요 업무를 하는 한 명, 두 명 정도는 이력이 그대로 쓰-, 써, 쓰여지고요. 나머지 개발자들은 다 넣긴 하는데 이게 그 중간에 프로젝트가 수주되고 진행을 할 때는 사람이 바뀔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그 등급이나 이런 거 맞추겠죠. 하지만 누군지 누군지는 바뀔 수가 있다. 요거는 이제 고객사에서도 인정을 해주는, 이해를 해주거든요. 왜냐하면 수주하기 전인데 이제 수주하고 나서 보고를 하고 나서는 인력이 픽스가 되고 변경된 인력에 대해서는 보고를 해야 되지만 그 전에 있는 부분에서는 피엠이나 주요 담당자만 픽스를 한다. 그래서 오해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사실 요런 그 하단에 여기에 대해서 인력은 변경이 가능합니다라는 문구 정도를 넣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그 실제 프로젝트를 사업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는지까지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행을 다 하고 난 거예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니네한테 업무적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했을 때 그 이후에 어떤 관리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이제 지원 부분에 표시가 되거든요, 마지막에. 그래서 이제 흐름 다시 한 번만 짚어주면 이 프로젝트가 필요한 그 제안의 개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걸 잘할 수 있는 회사 소개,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이런 걸 이렇게 구축할 거야 라는 기술의 내용, 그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할 때 우리는 사업적으로 업무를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거야 라는 내용이 나왔으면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픈을 다 하고 나면 여기에 대해서 사후는 어떻게 관리를 할게 라는 내용이고요. 그 내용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보통 네 가지 정도가 많이 들어가요. 교육 및 기술 이전, 이제 받았으니까 이 구축되는 시스템에 대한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지보수, 오픈하고 나서 유지보수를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이 안에 수많은 고객의 정보를 갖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밀을 어떻게 관리를 할지, 그 다음에 진행을 하면서 향후에 이제 장애가 발생하거나 또 이런 문의사항이 있거나 이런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심플하게 화면을 좀 보면서 설명드리면, 일단 교육훈련 방안은 보통 이런 식으로 교육훈련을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세우고 할 텐데 이런 이런 사람들한테 할 거고요. 이런 절차를 가지고 할 거예요 라고 해서 어떤 전략으로 어떤 내용을 어떤 일정으로 할지에 대한 그 설명을 하는 걸 보통 이렇게 만들고요. 거기에 이제 세 가지 정도가 들어가요. 사용자 교육, 뭐냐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사람들에 대한 교육 방, 방법, 교육을 어떻게 시킬지. 그 다음에 이 관리자 방법은 뭐냐면 이 사람들을 관리하는 사람들, 아니면 이 프로젝트의 시스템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관리자 페이지라든지 아니면 관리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업무적인 교육을 하는 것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걸 시스템을 유지보수할 개발자들한테, 우리 회사에서 계속하면 우리가 하니까 그게 생략되기도 하는데, 이제 그 만들고 나면 고객사의 개발자들한테 이걸 인수인계하고 넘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개발자들한테 어떻게 교육을 하고 어떤 문서를 어떻게 인수인계할지에 대한 내용들을 기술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지보수 계획은, 자, 오픈을 했는데 앞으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유지보수를 할지에 대한 내용이고, 보통은 이제 유지보수를 할 조직이랑 이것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식의 절차를 통해서 하겠다라는 내용들을 하는데, 지금 제가 샘플로 드린 건 굉장히 복잡한 내용들인데, 간단하게 하면 이 기술 지원하는 팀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문의나 장애 접수를 하는 팀이 있고, 실제 그거를 개발 처리하는 데가 따로 있다라는 정도의 조직 구조를 보통 가져가고요. 그리고 고객이 요청을 했을 때 내용에 대한 확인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그 승인을 하고 나서 처리를 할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밀 보안 부분은 자, 프로젝트에 구축된 내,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보통은 저 같은 경우 세 가지 관점으로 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업무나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어떤 식의 그 보안 지침을 가지고 관리를 할지에 대한 것들, 그리고 보안 서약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외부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무슨 서약을 어떻게 받고 이렇게 관리하겠다, 이런 내용들에 대한 관리적인 방법, 그 다음에 물리적인 보안 방법이 있는데, 물리적인 게 뭐냐면 이제 종이 문서들이 산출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관리해서 어떤 식으로 시공하고 어떤 식으로 뭘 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떤 식으로 관리할지 이런 내용들을 많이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서식이 있으니까 그 서식 맞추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마지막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기술 지원. 그러니까 이제 어 이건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좀 유보수 개발이 필요해요. 이런 내용들 아니면 지금 있는 거에 좀 이게 이상한데 이거 확인할 방법이 없나요? 이런 기술 지원들. 그 다음에 장애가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할지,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고객센터 운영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그 뭐 다양한 기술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내용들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제안서 작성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작성해서 알려드린 제안서 작성의 전 과정을 제가 스킵해서 드렸고, 그 설명을 이제 정리하는 입장에서 사업관리 부분은 기본적으로 양식이 있어요, 회사마다. 근데 그 양식의 내용을 프로젝트에 맞게 투입하는 인원이나 맨먼스나 비용이나 일정이나 이런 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양식만 참조를 하고 내용은 프로젝트에 맞게 하는 형태의 문서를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쪽 지원 부분은 거의 구십 퍼센트 똑같아요. 그래서 특별한 거 문제 없이 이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이런 양식에 따라서, 왜냐면 우리가 여러 프로젝트를 해도 회사에서 유지보수하거나 관리하는 건 거의 비슷하니까 어느 회사나 그렇게 하되 이제 가끔 숫자적인 정보가 들어갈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무상 유지보수를 일 년을 하는데 이 고객사 같은 경우는 이 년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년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유지보수율을 우리는 보통은 프로젝트 구축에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를 받기로 했다면 삼십 퍼센트, 이런 내용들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 제안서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요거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설명하라 그러면 앞에 불러놓고 이야기를 해도 며칠간 설명을 하고 작업을 해야지 되는 내용이지만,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는 요러한 목차와 흐름과 이러한 컨셉을 가져라 라는 중심의 설명을 해서 제 내용을 들은 여러분들이 아, 이걸 보면서 요런 목차는 꼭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리고 요거를 할 때 내용이 조금 상이하더라도 이러한 컨셉과 이런 목적은 유지해야 되는구나 라는 부분을 좀 파악했으면 좋겠다라는 컨셉으로, 어, 정리된 자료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안서 작성 완료를 했기 때문에 실제 견적서하고 계약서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아이티 사업관리 방법을 조금 그 목차를 정리해 가지고 하려고 하고 있고요. 요 내용은 다음에 이제 그게 준비가 되면 좀 더 구체하게 적-, 구체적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꽃남자 이십오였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어, 좋아요와 주변에 많은 소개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